이 나이에 무슨 목표가 있어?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거라니까?
오로지 저 혼자 여기를 계속 운영해 나가고 있죠.
제가 안 해본 시술이나 트렌드에 대해서 교육도 계속 받으러 다니고 있고,
어렸을 때부터 어떤 캐릭터 그림 그리기 같은 걸 되게 좋아했고,
내가 머릿속으로 생각한 디자인이 나와서 그걸 사람들이 좋아해줬을 때.
시작한 지요? 한 40년 돼가요.
어렸을 때부터 춤을 좋아해서
힘들 거다, 안 될 거다, 금방 망할 거다라는 얘기 정말 많이 들었고요.
저를 밀어주는 한 명만 있다고 하면 힘을 내서 할 수 있는 것 같고,
하고 싶은 일 계속 하면서 꾸준히 해나가는 것 같아요.
하고 싶었던 일을 추진력 있게 막 하다 보니까
너무 재밌는 거예요, 지금도요. 한국 거를 너무 좋아하다 보니까
몸이 아프지 않는 이상 계속 즐겁게 쳐나갈 것 같아요.